아시아 문화중심 도시를 표방하고 있는 광주의 문화 콘텐츠 산업 매출액이 전국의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음악이나 영화와 같은 콘텐츠 산업이 수도권에 편중돼 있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광주의 경우 종사자 수마저 해마다 감소하고 있어 말뿐인 문화중심 도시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이상환 기자입니다.
출판과 게임 등의 국내 문화 콘텐츠 산업은 날로 팽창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오 년 동안의 매출액은 백십팔조 사천팔백오십일억 원에 이릅니다. 문제는 전체의 팔십칠 점 육 퍼센트가 수도권 매출이고 비수도권은 십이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예향의 도시이자 아시아 문화중심 도시인 광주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이천이십 년 광주의 컨텐츠 산업 매출액은 전국의 영 점 팔 퍼센트인 일조 이십억 원으로 광역시 중에서 울산 다음으로 낮습니다. 다양한 문화 콘텐츠가 산업으로 연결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 문화 콘텐츠 종사자마저 감소하고 있습니다. 광주의 문화 콘텐츠 산업 종사자는 이천십칠 년 만 이천여 명에서 이천이십 년 만 육백여 명으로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 차원에서 문화 콘텐츠 산업과 인력을 양성하려는 노력도 필요하지만 국가 균형 발전에 대한 중앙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절실하다는 지적입니다.
좀 정부에서는 좀 의도적으로라도 좀 혁신적인 발상으로 지방에 그만큼의 좀 이렇게 좀 혜택을 줘야지 어느 정도 대등한 관계에서 수도권과 비수도권이 좀 경쟁을 할 수 있고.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문화 콘텐츠 산업 격차를 줄이기 위해 정부와 국회가 정책적 지원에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씨 이상환입니다.